안녕하십니까. 수익형 부동산 전문 최강부동산TV 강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달서구 송현동 월촌 역세권에 위치한 준신축급 다가구주택입니다. 현재 제가 서 있는 곳은 월배로에서 청구 제네스 아파트를 끼고 올라오는 십 미터 메인 통로가 되겠고, 오늘 건물은 간단하게 설명드려서 여기 청구 제네스 아파트 바로 뒤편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건물은 월촌역까지 삼백팔십 미터 도보 사 분 거리의 초역세권 위치에다가 몽땅 금액이 구억이 안되는 팔억 육천에 나와 있는 투자 매력 좋은 건물이 되겠습니다. 건물 앞으로 가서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자, 물건지 앞에 도착했고요. 어, 정면에 보이는 아파트가 청구 제네스 아파트 바로 뒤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 소개해 드릴 건물이고요. 자, 오늘 건물은 이 라인에서 가장 최신 건물이라 보시면 되고요. 자, 건물 외관부터 대리석이 반짝반짝하는 게, 자, 만약 임차인이 이 라인에서 방을 구한다면 이 집을 가장 먼저 선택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 것입니다. 어, 참고적으로 오늘 건물과 어, 맞은편 있는 건물을 비교한다면 연식 차이도 좀 나지만 더 중요한 것, 자, 오늘 건물은 에너지 효율 향상을 위해서 어, 단열 시공이 강화된 이후에 건축되었기 때문에 외단열을 했고, 자, 맞은편 건물은 어, 외부에는 전돌이나 타일을 마감 후에 내단열을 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겠습니다. 자, 외단열을 한 오늘 건물은 어, 단열 효과 면에서 월등히 우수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요즘처럼 엄청나게 덥거나 추운 날씨에 실내로 들어가기만 해도 그 차이를 확연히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더운 대구에서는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요. 도로는 동북방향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고, 주차는 건물 아래에 다섯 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주차장 층고 아래에 이렇게 에어컨 실외기가 부지런히 정돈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자, 자, 일 층에는 근생 한 가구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밀번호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사 채널 씨씨티비가 잘 돌아가고 있고요. 계단실 아래에 큼지막한 창고 공간이 있고, 그리고 여기 지금 일 층 공동현관문 안쪽에 이렇게 유모차와 자전거를 이렇게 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비교적 짧은 연식 때문에 건물 관리가 굉장히 깨끗하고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오늘 건물 이 층, 삼 층에는 동일한 가구 구성입니다. 원룸 두 가구와 쓰리룸 한 가구 이렇게 단출하게 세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원룸들은 전부 다 월세로, 그리고 쓰리룸은 지금 현재 전세로 이렇게 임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가 삼 층이 되겠고요. 사 층은 주인세대 단독 구성으로 현 주인분이 거주하고 계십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언제든지 매매가 되면 주인세대 입주도 가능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건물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건물 옥상이고요. 자, 옥상 바닥에 방수공사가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작은 텃밭이 있어서 간단한 야채 직접 재배할 수 있는 매력이 있겠고요. 어, 남쪽으로 앞산이 이렇게 쫙 펼쳐져 있고, 자, 이쪽 방향이 상인동, 자, 아파트촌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살펴본 송현동 월촌 역세권 준신축 다가구주택은 초역세권 위치에 가격대 부담 없이 착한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자, 지난 이십 년간 다가구주택 공급이 많이 되었지만 이제 건축 부지의 한계와 건축비의 엄청난 상승으로 공급의 한계점이 다다라 있고, 이제부터 이런 건물들 귀해질 수밖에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늘 강조드리지만 다가구주택이나 상가주택은 아파트와 달리 가격 급등락이 적고 꾸준히 상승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한 시내권 공급이 한계점에 왔다고 봤을 때 지금 이런 건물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싸게 매수할 수 있는 현명한 투자라 강조드립니다. 자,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백구십 제곱미터 오십칠 점 오 평, 건물 연면적 삼백삼십육 제곱미터 백두 평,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사용 승인되었고 근생 한 가구와 원룸 네 가구, 쓰리룸 두 가구, 주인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건물 매매가 팔억 육천입니다. 융자 삼억, 보증금 이억 구백만 원 있습니다. 자, 보증금에는 주인세대가 제외되어 있고 삼억 오천백만 원으로 주인세대에 거주하는 조건으로 인수하실 수 있습니다. 자, 월, 월세 이백십만 원에 이자 공제 후에 백십만 원 순수입 발생하겠습니다. 자, 공급 과잉이 예상되는 아파트가 나을지 앞으로 점점 귀해질 다가구가 나을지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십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